자, 오늘도 굉장히 재미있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본격적인 중국 때리기, 즉 중국과의 패권 전쟁을 선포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미국판 하루인베스트라고 하면서 프라임 트러스트가 파산했다라는 식으로 지금 기사가 나왔는데, 프라임 트러스트가 뭐냐? TUSD라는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 파트너이자 암호화폐 수탁업체입니다. 이런 프라임 트러스트가 파산했다고 이런 식으로 기사가 떴는데, 물론 프라임 트러스트가 준비금 문제가 있긴 했고 그래서 진짜로 파산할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내년에 미국의 대선이 있죠. 그런데 미국 민주당 유력 대선 후보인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이런 말을 했어요. 대통령으로서 저는 비트코인을 사용하고 보유할 수 있는 귀하의 권리가 침해되지 않도록 할 것이다. 비트코인은 전체주의와 통화공급 조작에 대한 보루일 뿐만 아니라 정부기관이 보다 투명하고 민주적인 미래를 향한 길을 제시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본인 트위터에 비트코인을 옹호하는 발언을 해줬어요. 근데 보통 생각하시는 게 미국은 대개 공화당 의원들이 비트코인에 친화적이고 민주당이나 바이든 정부는 별로 친화적이지 않다라고들 알고 계시는데 그건 오해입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가 지금 이런 crypto에 대해 낙관적인 태도를 취해주고 있고, 미국 공화당은 당연히 암호화폐에 친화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 대선에 공화당이 되든 민주당이 되든 상관없이 내년 반감기 어떤 당이 당선되든 암호화폐를 강하게 지원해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세계 3위 자산운용사인 피델리티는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승인을 재신청을 했죠. 블랙록부터 피델리티, 그리고 최근에 JP모건, 얘네들은 전 세계를 움직이는 세력들이에요. 근데 세력들이 왜 비트코인에 열광하느냐? 지금 반대로 개미들은 뭐하고 있어요? 답 없는 코인 시장 망한다, 떡락할까봐 무섭다 이러고 계세요. 이걸 반대로 해야 되지. 여러분들 똑같이 하시면 선동당하고 남들이 투자하는 걸 똑같이 하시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소수인 거고 부자가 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인간 지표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 반대로만 해도 돈을 벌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상승 예상 종목들, 시장 흐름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수익이 이렇게 저랑 같이 가고 계신 구독자님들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저한테 정보 문자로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이런 식으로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현재 미국 증시가 또다시 경제 침체 가능성이 재부각되면서 나스닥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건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미 우리는 침체 상황에 들어와 있고 침체가 세게 올지 약하게 올지 아니면 빨리 올지 늦게 올지의 차이일 뿐인 거고 이미 침체는 진행 중이라는 거. 지금 이 차트 같은 경우가 소비자들의 저축률을 보여주는 차트인데 예전에 코로나 때 미국이 돈을 엄청 찍어내서 유동성을 풀었을 때 저축률이 엄청 올라갔다가 그때 이후부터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은 소비가 그나마 버텨주고 있지만 과거에 저축해둔 돈을 끌어다가 소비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저축액이 무한히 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거의 밑바닥이 보이는 상황이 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소비가 위축되면 결국 돈맥경화 현상이 생기고 시중에 돈이 돌지가 않습니다. 결국 유동성이 떨어지면서 침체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미국의 대출 기준 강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과거에도 대출 기준이 엄격해지면 뭐 예를 들면 닷컴 버블 때, 서브프라임 금융위기 때, 그리고 코로나 때도 대출 조건이 강화됐을 때마다 반드시 recession 경기 침체가 왔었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침체 시기랑 똑같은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대출 기준을 급하게 강화하고 있고 미국이 돈을 대출 안 해준다라고 하면 유동성 문제가 생기면서 돈맥경화 현상, 신용경색이 된다라는 건데 이 말도 결국 침체가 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알트코인들 걱정하셨던 분들이 많은데 코인베이스가 지금 굉장히 SEC와 잘 싸워주고 있고 최근 SEC가 코인베이스 소송했는데 다음 달 13일에 사전동의 회의가 진행이 되거든요. 이 사전동의 회의가 뭐냐? 검사나 변호인이 재판 전에 특정 사항에 대한 결정을 내려달라고 요청하는 절차인데 지금 코인베이스가 예정보다 40일 먼저 답변서를 제출을 했어요. 이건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자신 있다 이거죠. 너네가 우리 증권법으로 소송했는데 그거 아니라는 거 우리 자신 있으니까 증명할게. 40일이나 먼저 답변서 제출하고 얼마나 멋지고 자신감 넘칩니까? 반면에 SEC는 코인베이스가 대답해달라고 하는데 대답도 못하고 계속 시간만 질질 끌고 있고 리플 소송 때도 마찬가지죠. 대답해달라고 하면 힘먼 연설 공개하라고 했는데 계속 질질 끌고 일주일만 연장해달라 이런 비굴한 모습을 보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40일 먼저 코인베이스가 답변서 제출하니까 법원이 청문회 개최하는 시점 훨씬 앞당겨서 바로 다음 달에 해버리게 됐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번 답변을 통해 판사 앞에서 도움이 되는 자료를 얻는다라고 하면 SEC가 증권법으로 지적한 코인에 위배되지 않는 POW, 채굴 기반 코인임과 동시에 월가 금융 엘리트와 세력들이 정식 출시한 기관거래소 EDXM 상장 코인이다라는 거. 뭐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도 사실 힌트는 제가 다 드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심 잘 잡으시면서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상승 예상 종목들, 시장 흐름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수익이 이렇게 저랑 같이 가고 계신 구독자님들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저한테 정보 문자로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이런 식으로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 주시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러면서 기프티콘 이런 거 보내주세요. 물론 제가 안 받긴 하지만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 금방 이겨내시고 수익 올리실 수 있고요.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